오늘 살펴볼 게임은 몬스터 생츄어리. 메트로배니아와 포켓몬스터를 합친 아주 특이한 게임이죠. 설명 시작에 앞서 이 게임의 가장 아쉬운 점은 한국어 미지원. 아, 진짜 아쉽습니다. 비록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지만 메타스코어 80점에 스팀에서 92% 비율로 매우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는 수작. 여러분에게 소개도 하고 어떤 게임인지 궁금하기도 해서 짧은 영어 실력으로 부딪혀봤습니다. 플레이어는 몬스터 키퍼가 되어 몬스터들을 수집하고 그들과 우정을 쌓고 최종적으로는 궁극의 몬스터 키퍼가 되기 위해 노력한다는 스토리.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포켓몬과 메트로베니아를 합친 게임인데요. 보통 메트로베니아가 새로운 스킬을 익혀서 못 가던 장소를 간다면 이 게임은 새로운 몬스터를 잡으면 못 가던 장소를 갈 수 있죠. 몬스터들이 전투에만 쓰이는 게 아니라 맵 기믹에도 쓰인다는 게 조금 특이합니다. 제가 확인한 거로는 막힌 곳 부수기, 버섯 소환해서 스위치 누르기, 짧은 시간 비행하기 등이 있었습니다. 전투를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3대3 턴제로 진행됩니다. 몬스터마다 속성이 있기 때문에 속성을 고려해 전투 멤버를 구성해야 합니다. 몬스터 속성은 물, 불, 풀, 바람 이렇게 4종류. 포켓몬스터처럼 속성이 다양하지 않은 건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몬스터가 100종이 넘고 스킬도 다양하고 각종 버프 디버프까지 RPG에 필요한 기본적인 요소들을 다 갖추고 있어서 속성이 부족해서 재미가 떨어진다? 그런 느낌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3대3 전투다 보니 어떤 몬스터를 조합할 것인가 고민하는 재미도 있죠. 닥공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방어에 치중해서 버틸 것인가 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전투에 상당히 많은 공을 들였다는 걸 알 수 있죠. 몬스터들은 고유의 스킬 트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정 레벨에 도달할 때마다 새로운 스킬을 찍을 수 있는 형식인데요. 꽤나 많은 스킬이 있어서 어떤 루트를 타느냐에 따라 같은 몬스터라고 하더라도 다른 스타일로 육성이 가능합니다. 몬스터 잡는 법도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이 게임은 몬스터볼이 없습니다. 전투에서 승리하게 되면 아주 낮은 확률로 방금 싸운 몬스터의 알을 얻게 됩니다. 알을 부화시키면 바로 아군에 합류하죠. 전투를 효율적으로 이길수록 알이나 좋은 아이템 얻을 확률이 높아지는 것도 이 게임만의 특징입니다. 이래저래 시스템적으로 고민을 많이 한 흔적이 보이네요. 한편 스팀 평가를 보면 어떤 분들이 몬스터 진화가 없다고 하는데 진화 있습니다. 제가 직접 확인은 못했지만 해외 위키 확인해보니 특정 장소에서 특정 아이템을 사용하면 진화하는 몬스터가 몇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귀여운 도트에 다양한 몬스터 등장하고 조합하는 재미가 있는 턴제 전투에 메트로베니아까지 장점이 뚜렷하지만 완벽한 게임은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딱 하나, 맵 이동이 너무 재미가 없습니다. 사이드 스크롤 플랫폼 형식으로 폴짝폴짝 뛰어다니는데요. 맵 디자인이 전부 거기서 거기입니다. 기믹이라고 할 만한 부분도 사실 거의 없고요. 도트로 표현된 평지를 그냥 달리는 느낌이죠. 어쩌면 사이드 스크롤 형식의 메트로베니아와 턴제 RPG를 합친 시도 자체가 잘못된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메트로베니아라면 몹들을 격파하며 각종 기믹을 돌파하는 장르 특유의 리듬 내지는 속도감이 있는데요.
이 게임은 전투가 턴제다 보니 그런 장점이 확 죽어버립니다. 두 장르가 합쳐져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서로의 장점을 깎아먹는다고나 할까요? 열심히 이동하다가 전투만 했다 하면 진행이 확 늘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굳이 사이드 스크롤 형식으로 할 필요가 있었나 싶은데요. top-down 시점으로 만들면, 아니 그러면 포켓몬이랑 너무 비슷한데? 역시 포켓몬이 갓게임입니다. 재밌어요. 이 게임 재밌습니다. 그러면 추천하냐고 물어보신다면 그렇다고는 대답 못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아빠의 평가는 중립. 영어 잘하시고 턴제 좋아하시면 해보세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슬기로운 스팀 생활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